엄마야, 씨. 자 보자. 자 보자. 봐봐. 함수 자체가 식이 이뻐 안 예뻐?
예뻐.
어, 솔직히 이 정도면 이쁜 거 아이가? 그러면 근데 사실 구간이 가려져 있으면 좀 육같거든요. 그런데 A 작다 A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잖아. 여기랑 관련된 돼 있는 놈 아니야?
네.
어? 나름 그리기 좀 괜찮을 듯.
음.
그래서 A가 그래도 양수라고 했는데 왜 이가 아니라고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아, 아 완전 제곱식이 안 되라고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어쨌든 이가 아닌 양수라고 했는데 일단 y축 여기 있는 거 맞겠네. 이차 함수, 요 놈의 이차 함수 꼭지점은 a, 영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어, 그래프, 그래프를 그리기 쉬울 것 같아서 그려봅니다. 여기까지. 이해가 안 가? 이해가지? 이건 쉽지?
네. 네.
그 요 놈은 좀 따로 한번 그려보자. 요 놈은 x절편이 몇 개인 건 확실하네 이제.
두 개.
두 개인 건 확실하네. 근데 하나는 이고 하나는 a잖아.
네.
a가 양 이보다 큰지 작은지가 중요하네. 이해가 안 가? A가 여기, 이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가 여기, A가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. 첫 번째 케이스 A가 이보다 클 때, 즉 요 함수가 된다는 거고, 맞지? 우리는 A보다 클 때 여기만 그린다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아, 그럼 요런 식으로 되겠지, 그 그래프가? 어, 됐지? 이해갔지? 왜 케이스 나눠야 되는지 알겠지? 근데 봐봐 봐봐. 에프씨는 영이다. 즉 X는 C에서 X축과 만납니다.
네.
그런데 그 C가 영과 일 플러스 이분의 A 사이에 하나는 있어야 된대요. 됐나? 그럼 지금 A가 이보다 큰 상황이지.
네.
이 대체 이놈이 의미하는 게 뭔데? 이가 여기 있다는 거 맞아 안 맞아?
아니.
맞잖아. A가 이보다 크다고.
아, 네.
이가 여기 있다는 뜻이지, 맞지?
아, 네.
이와 A의 딱 중간이 뭐야? 평균이잖아.
네.
이게 일 플러스 이분의 A.
음,
그러면 X축과 만나는 곳이, 가조건이 의미하는 건 X축과 만나는 곳이 영이라는 X값과 일 플러스 이분의 A라는 X값 사이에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영과 일 플러스 이분의 A 사이에 X축과 만나는 곳이 있어 없어?
없어요.
탈락.
음, 네.
이해 갔니? 그럼 두 번째 케이스 뭐겠어? 이거겠지. A는 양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케이스라고 보는 겁니다. 그러면 또 위에 있는 함수는 되게 그리기 쉽고요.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함수는 이 그래프를 그리는데 A보다 클 때 이 부분 그리겠지?
네.
요런 식으로 그려지게 됩니다. 그럼 아까 여기가 딱 가운데가 일 플러스 이분의 A를 했지?
네.
즉 이 이차 함수의 축방 맞아 안 맞아? 네, 이거까지 파악하고 갑시다. 그럼 가조건 다시 볼게요.
영과 일 플러스 이분의 a 사이에 x축과 만나는 점 C, x는 c일 때가 존재한다 안 한다?
해요.
딱 한 개 존재하네. C가 뭐일 때?
네.
A일 때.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겠죠?
네.
이해가 안 가? 자, 그럼 이 그림은 일단 맞아요. 어차피 맞을 수밖에 없어요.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었는데 첫 번째 케이스가 안 됐었으니까. 그러면 이 에프이는 요 아이가 이게 에프엑스잖아.
네.
합쳐서 맞지? 이 에프엑스, 에프이, A, 에프에이.
음.
그 다음 이거 컴마 이거는 꼭지점이네.
음.
어? 이 삼각형 넓이가 뭐래?
팔분의
어, 팔분의 일이래. 넓이 표현하기 쉬워 안 쉬워?
쉬워요.
그럼 요 꼭지점 y, 어, 꼭지점의 좌표가 필요하지.
네.
그냥 여기다 뭐 집어넣으면 돼?
A.
어, 이분의 a 플러스 어이구, 이를 대입하면 돼. 이걸 대입하면 돼. 통분해서 대입할 거야. 알았니?
네.
어, f 이분의 a 플러스 이 꼭지점 찾으려고 하는 거야. 얘 꼭지점 찾으려고 하는 거야. 그럼 얘는 이분의 a 플러스 이 빼기 이잖아. 맞지? 통분한 거야. 이분의 a 플러스 이 빼기 a잖아. 통분한 거야. 그럼 이 분 잘 들어봐. 이분의 a 빼기 이. 이건 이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지. 그럼 요 놈은 이분의 마이너스 한 개 빼내면 완전 제곱 보여 안 보여?
보여요.
미안, 사분의다. 이해가 안 가?
가요.
그럼 여기 좌표는 이분의 이 플러스 a 컴마 마이너스 사분의 a 빼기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. 됐어 안 됐어?
됐어.
좌표 왜 찾았어?
둘.
높이 높이. 이, 이 길이가 뭐예요? 넓이, 넓이 표현할게요. 삼각 넓이. 얘 길이가 뭐예요?
이 빼기.
마이너스.
이 빼기 a 곱하기 높이는 이거지. 높이 이거지. 높이 이거지.
네.
마이너스.
아.
아니 이렇게 마이너스 이쁘게 빼내도 그냥 의심 하나도 안 한다. 음수지 음수.
아.
네.
Y좌표 음수인 거 확실해야 하네.
해야.
Y좌표 음수인 거 확실하지. 그래서 길이는 이렇게 양수 써준다. 됐지? 이게 넓인데 팔분의 일이란다. 그럼 봐봐. 음, 조금은 센스가 있길 바라는데 일단 이랑 사를 곱하겠습니다. 팔을 곱하겠습니다. 그럼 조금만 센스 있길 바라는데 자 뭐냐면 a가 이보다 작죠?
네.
맞지? 그러면 이 빼기 a가 양수야? A 빼기 이가 양수야?
이 빼기.
맞지? 어차피 제곱안에서는 음수가 의미 있어 없어? 이걸 이 빼기 a의 제곱을 바꿔도 돼 안 돼? 되지? 그럼 이거는 이 빼기 a의 몇 승?
세제곱.
그게 일이다. 그러면 홀수 제곱 날면 풀마 안 붙지?
네.
그래서 a는 일이다.
음.
그래서 최종적으로 에프 삼 찾아주세요 인 거니까 에프 삼은 a가 일이 나왔잖아.
일이 나왔잖아. 에프 삼 여기다 집어넣는 거 맞아 안 맞아? 그럼 일, 삼 집어넣으면 뭐야? 일 곱하기 삼 빼기 일, 이가 최종답이 되는 것이다.